간단하게 같이 준비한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겔랑 로르. 촉촉하게. 훠궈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엄청 기대돼요. 연예인 수지씨께서 자주 가신다고 하셔서 예약을 꼭 해야 하는 집이라고 하네요. 과연 오늘 볼 수 있을까? <laughs> 파운데이션은 오랜만에 랑콤 땡이돌이랑 바비브라운 세럼 파데 섞어서 써볼 거예요. <laughs> 날개 같은데? 베네피트 풀프루프 파우더 삼 호. 야, 또 있냐? 머리가 깻잎머리가 됐어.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삥을 뜯겨본 나이가 초등학교 저학년이었을 때였어요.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 그때 저보다 나이가 훨씬 더 많았어요. 고등학생 아니면 진짜 이제 갓 스무 살. 엄청 언니들이었어. 저희, 제가 학교 가는 길에 뜯겼거든요. 코스프레를 하시는 분들이었어요. 저는 그래서 더 엄청 무서웠던 것 같아요. 일반 평상복이 아니라 이렇게 가발 써서 세일러문이었던 것 같아. 한 명은 세일러문이었고 한 명은 약간 웨딩 피치에 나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런 복장을 하고 코스프레 비하가 아니라 <laughs> 그런 복장을 한 상태로 삥을 뜯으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제 어린 나이에. 지금 생각하면 진짜 어이없어. 그때 내가 준비물 사려고 돈을 받아갔었는데 그 돈을 뜯겼죠. <laughs> 책가방이 더 커 보이는 그 나이에 어떻게 그런 애를 삥을 뜯을 수 있는지. 또 등장해버리는 쓰리씨 팔레트. 백화점 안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편집할 때 항상 모자이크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촬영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
For us, we got lots of fun stuff to do.
제 거 하나, 다미 언니 거 하나 샀어요.
Feed the monkeys. I can lend them your baseball cap. Let's make the day a barrel of fun.
첫 샤넬.
너무나 예쁜 포장. 원래 지갑은 재작년에 면세에서 샀던 메트로시티 지갑이에요. 지갑을 옮길 겁니다. 예쁘다. 이 정도 사이즈의 제품도 있었는데 이게 더 예쁘더라고요.
아, 언니가 예민하구나. 근데 나도 그래. 응, 나 완전 예민해.
드디어 왔다. 아, 배고파. 훠궈 처음 먹어봐서 완전 기대돼요. 샤넬 지갑을 사서 그런지 기분이 아주 좋아요. 나의 첫 샤넬. 예약했는데 네. 이곳이 바로 수지가 단골이라는 곳이래요. 넓다. 아직 다미 언니는 안 왔어요. 제가 오늘 데이트 신청을 한 거거든요. 저는 다미 언니랑 한 오 년 정도 알고 지냈는데 뭔가 외부에서 사적으로 만나는 건 처음이에요. 그동안에 막 밖에서 만나서 밥 먹자, 밥 먹자 하다가 드디어 근데 괜히 휘문날을 나한테 뺏기는 건 아닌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<laughs> 약간 오늘 목걸이 너무 과한 것 같아. 이거 긴 거를 좀 뺄까? 너무 늦게 빼는 건가? 어차피 아우터에 가려서 잘 보이지도 않았지만 좀 과했던 것 같아. 어머, 나 지금 얼마 있지? 지금 얼마 있지? 어, 맞다. 맞아, 맞다. 언니 예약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이거 예약 일도 안 했을 것 같아.
<laughs> 어때요, 내 앞머리? 점수 매겨주세요.
백 점이요.
저 세 번 잘랐어요.
너무 잘했는데?
<laughs> 저희 밖에서 처음 만나요.
맞아요. 머리를 사 년을 했는데 처음 만났어요.
<laughs> 오 년일걸요? 나름 유튜브, 아 맞다. 언니 유튜브 시작했어요. 제가 여기에다가 채널 띄워놓을게요. <laughs> 많이 봐주세요.
한 달 동안 두 개밖에 못 올렸어요.
아, 처음에는 의욕 넘쳐 보이더니.
한 달 넘었어. 엄청 넘쳤거든요? 시간이 없어, 시간이.
언니, 내가 생일 선물 준비했어.
내 생일 선물?
응.
아, 제발 좀 그런 거 좀. 아, 진짜 이런 거 제발 좀 사오지 마세요.
언니, 내가
제발 좀. 제발.
샀는데 너무 예뻐서 나는 다른 색으로 똑같은 거 하나 더 샀어.
응. 어, 그래. 아, 진짜?
어. 내가 커플로 하고 싶어서 산 게 아니라.
아, 근데 언니 진짜 정말 그런 거 안 사도 되는데, 진짜.
근데 왜 찍어?
이, 여기랑 너무 안 어울리네?
자기 생일에 남의 선물 주는 사람이 어딨어. 언니 생일에 도담이 선물 사줬잖아요.
아, 언니 선물 아니고 도담이 선물인데?
그,
진짜 예뻐. 언, 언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아, 언니 진짜 <gasps> 귀걸이인가요, 설마?
네!
저 이거 짝퉁 있어요.
아, 진짜? 뭐야?
원.
반짝거리는 게 너무 예뻐. 이거 봐.
띠로리 띠로리.
헉, 대박이죠?
이거 진짜 예쁜데 나 이거 저는 이거 짝퉁을 들고 다녔어요, 여러분.
진짜 예뻐. 진짜?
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? <laughs> 언니 너무 예쁘다 진짜.
원래 링 귀걸이를 사려고 했는데 언니가 평소에 실버만 끼는 것 같더라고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거기에는 지금 빈티지 골드밖에 없대.
이거 딱 제가 제일 좋아하는
또 내가 선물 고르는데 약간 일가견이 있는 것 같아.
센스 진짜 이거 대박이다. 근데 너무 예쁘다 언니 이거 진짜
오! 아, 이렇게. 이렇게 나오는 것이 바로 훠궈구나.
너무 귀엽다.
아, 이렇게. 이것만 나오는 줄 알고 실망할 뻔했는데 저게 한 판이 다 나오네요.
개인 플레이 지금 서로
어? 꽃빵? 뭐 되게 많이 나온다.
막 한번 치워주세요. 네, 어, 치워드릴게요. 어? 와보네 맞죠?
음, 나 일단 고수는 안 먹어요.
나도 고수 안 먹어. 근데 메인?
취향이 잘 맞는구만.
맞아요. 근데 메인 소스를 어떻게 만들죠?
이, 이런 건가? 그 뭘 먹는 거지?
간장?
<laughs>
정적. 간장을 넣어.
아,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아, 우와.
소스 제조법. 아니, 내가 요리 컨텐츠를 찍을 줄이야.
그니까요. 근데 아, 이걸 다 만들면 매운 거 좋아해요.
나 간장 부었고. 매운 거 싫어해요?
근데 잘 못 먹어요.
아, 양파 필요해요?
네.
얼만큼 넣어야 할까? 몰라, 그냥 많이씩 넣어.
어.
<laughs> 언니.
아, 아, 이거 너무 감사.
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언니 근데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진짜 왜 이런 걸 샀어요? 아, 정말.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.
다행이다.
어떻게 알았지? 진짜 무서운 여자네. <laughs>
그냥 아무렇게나 넣고 있어.
맞아요. 그냥 국이다. 국 끓이고 있어. 그리고 오늘 언니 정말 예쁘네요.
감사합니다. 이 국물도 나중에 먹는 건가?
네, 떠먹는 거 맛있다 그랬어. 어, 대박.
왜?
이걸 하나도 안 넣었네?
뭘 넣어요? 아, 야채?
응.
어머, 세상에. 언니는 오늘 안 찍어요? 오늘도 좀 찍어요, 빨리.
저요?
네.
아, 이런 걸 찍어야 되는구나. <laughs>
그렇죠. 지금 유튜버의 자세 안 보여요?
유튜버의 열정. 어, 이거 중국 당면인 건가?
특별한 맛은 아닌 것 같은데?
야채를 안 넣어서 그런가? 우리가 잘못 먹고 있을 수도 있어.
이건 언제 먹어? 이건 언제 먹어?
그것도 넣어야 되나?
<laughs>
너무한 거 아니겠지?
음. 아, 이거 맛있다. 꿔바로.
우리 꿔바로우로 배 채울 것 같은데?
오! 오, 완전 이뻐. 헉, 대박. 진짜 잘 어울린다. 대박. 완전 이뻐. 완전 이뻐. 잘 어울려. 완전 잘. 대박.
너무 예쁘다. 와, 언니 이거 진짜.
예뻐, 예뻐. 그쪽은, 오, 예뻐, 예뻐. 내가 마음에 들어. <laughs> 잘 어울려. 언니가 나 뱅 해줘서 마음에 들어 했던 것처럼. <laughs>
친구분이 아니죠?
저희 누가 더 나이 많은지 몰라요.
둘이? 아이고, 그러고도 어떻게 만나고 돌아다녀?
어떻게 그걸 아셨어요?
아니, 둘이 어, 저 사람도 언니라고 하고 이 사람도 언니라고 해요.
갑자기.
그러니까 이상하잖아요. 그죠? 누가 언니냐 이거지 나는.
서로 저는 항상 우리 서로 언니 언니 하면서 못 느꼈거든요?
응, 맞아.
또 한마디만 물어봅시다. 그러면은 직장 동료예요?
아니요.
아니요.
그러면은 이 객지에 와서 만난 친구예요?
아니요.
그거 이제 나이도 좀 가서 저 맥주 한 잔 먹어가면 물어봐요.
아, 저희 오 년 동안 아는 사이였는데.
어.
그러니까 언니 처음 듣는 사람은 야 이게 뭐
느끼긴 느끼네.
그러네.
서로 언니라고 하니까 누가 언니인지
진짜 신기하다.
아니, 근데 어떻게 이거 남들이 들으면 다 티가 나나 보다.
티가 나죠.
그런가.
아, 귀가 뚫혀 있는데 그러면 티 안 나요.
언니 손을 봤는데 언니 손에 염색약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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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저 항상 이렇게 손톱에 때가 껴있어요.
어.
염색약이에요, 염색약. 어떻게 이렇게 쌀 수 있지? 원래 이게 만 원 정도 하나?
언니 이렇게 귀여운 헤어밴드까지 있는 거.
이걸 꼭 해야 돼.
어? 언니 이거 나름 디즈니 정품인가 봐.
아, 말도 안 돼.
아니 맞는 거 같은데?
정품이 있을 수가 없는데?
이런 거 다 요즘 판권 사서 하잖아요. 나 이거 살래.
그래. <laughs> 진짜 이거? 진심으로?
네, 이거 살래.
네, 저희 이거랑 이거 하나씩 주세요.
저런 거 완전 베이님 저런 거 딱인데.
어디 어디?
저, 저 하늘색 레이스.
아, 백 퍼센트죠, 저거.
아니, 따로따로 써요.
네, 감사합니다.
계산은?
아, 했어, 했어.
아, 언니가 했어요?
아니, 무슨, 아, 됐어, 됐어.
왜 해, 이거를? 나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녀도 괜찮아요?
아, 그럼요. 어차피 나 유튜버예요.
맞아, 언니도 유튜버잖아요. 어? 나 이런 거. 왕관.
어, 이런 거 어때, 이런 거. 어디까지 되는 거야? 아, 이거 얼굴 다 가리는 거, 얼굴.
우와, 나 한, 한번 해보고 싶다. 해볼 수 있나, 언니?
어.
아, 핀이네?
핀. 어, 근데 언니 이거 괜찮을 것 같아.
아, 핀이구나. 핀이구나.
촬영은 따로 안 되세요.
아, 그래요?
아, 진짜요?
와, 진짜 예뻐. 오! 와. 우와. 고코리아 메뉴판이.
그니까.
우와. 예술적이다, 여기. 메뉴판이 <laughs> 독특하네요.
언니 술 잘 마셔요?
아니요?
나도요.
나 피나콜라다 먹을래. 완전 오랜만이다, 진짜. 나, 나 임신하고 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먹었어. <laughs> 근데 너무 어렵다.
나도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.
패키지가 여기랑 아주 잘 어울리네.
그쵸?
<laughs> 오해하지 마요. 나 진짜 커플로 하고 싶어서 산 거 아니니까. <laughs>
정말. 얘기하지. 아,
어, 이런 걸 이원 씨께서 따라 하시다니.
어, 그쵸. 바로 따라하지, 이거. 음,
지금 끼면 너무 커플스러우니까.
맞아요. 오그라들어서 안 돼.
멋진 오빠들이 <laughs> 나의 음료를 만들어주고 있다. <laughs> 이 와중에 슬라임 무슨 일이야.
내 인생 첫 슬라임.
잘 어울린다 지금 언니 패션과.
아, 진짜? 귀걸이요?
<laugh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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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 <laughs> 진짜 오랜만이다. 너무 예쁘다 여기. 여기 한번 와보세요. 진짜 예쁘다. 우리 사진 찍자. 우리, 우리 사진이 없어요.
앞머리가 바코드 같이. <laughs> 언니 앞머리 바코드 아니야, 바코드? 디리리?
장소 선정 완전 대박적이야.
I nearly drowned in my own despair, but I'm alright now. Yeah. Baby, you can turn the rain into gold. I couldn't stop.